트리플스타, 사생활 논란 타격 없다. 서울시 예정 행사 출연. 흑백요리사 트리플스타 강승원 셰프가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예정된 행사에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 30일 디스패치는 강승원 셰프의 전 부인 A씨, 전 여자친구 B 등의 주장을 바탕으로 그의 사생활과 관련한 보도를 전했다. 보도에 따르면 강 셰프는 전 부인 A씨는 2022년 5월 결혼해 3개월 뒤 이혼했다. 당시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사실혼 관계였다. 하지만 만남 과정에 두 사람은 연애, 결별, 재결합 등의 갈등을 이어갔고 그럴 때마다 트리플스타가 쓴 반성문에는 옷 야하게 입은 여자 손님이 테이블에 혼자 앉아있는데 불 꺼진 창고에서 CCTV 영상으로 몰래 들여다본 것, 내 욕심 때문에 다른 남자와 잠자리 갖게 요구함 등의 내용이 담겨있어 충격을 안겼다. 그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여성 B씨는 트리플스타에게 잠수 이별을 당했다며 양다리 의혹을 제기했다. 이 밖에 트리플스타의 폭언 및 협박 의혹도 불거지기도. 이와 관련해 트리플스타는 해당 의혹들과 관련해 전면 부인했다. 당초 강 셰프는 다음 달 3일에는 반포 세빛섬에서 강 셰프는 안성재 셰프와 모수 출신 셰프들과 함께 요리를 선보이는 미식 행사에 참여할 예정이었다. 해당 행사는 티켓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45만 명이 동시 접속해 매진되는 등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그러나 사생활 논란이 불거지자 일부 누리꾼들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취업 청탁 의혹 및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트리플스타의 2024 아시아 50 베스트 레스토랑 개최 기념 특별 행사 출연 취소를 즉각적으로 검토해달라라는 민원 신청을 넣기도 했다. 민원인은 현재 취업 청탁 의혹 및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트리플스타가 서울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2024 아시아 50 베스트 레스토랑 개최 기념 특별 행사에서 파인 다이닝, 고급스러운 정식 요리를 선보이는 것은 심히 부적절할 것으로 보이며 특별한 미식 관광을 위해 행사장을 방문한 전국 각지의 시민들에게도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주장했다. 이와 관련해 서울시 관광체육 측은 오선을 통해 민원이 들어온 것은 파악했다. 하지만 강승원 셰프의 참석 여부는 물론 행사의 변동은 없을 예정. 이라며 거의 40만 명의 시민분들이 예매에 지원하셔서 150명을 뵙게 됐다. 이건 시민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취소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며 난색을 표했다. 다만 이후 서울시 측은 현재 해당 내용에 대해 검토 중이라는 입장을 추가로 전해왔다.